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의 내용은 서해피격 사건에 관련돼서 지금 현재 12월 26일 날 1심 판결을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이 부분에 관련해서 좌파들이 보는 시각이 참 기가 막힙니다. 지금 노컷뉴스의 좀 어느 교회 목사님께서 지금 칼럼을 하나 올렸는데 참 이분들 성직자로서 이런 식의 칼럼을 쓴다는 게 참 분노스럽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앞으로 어떤 기준으로 국가안보 판단을 이해하고 평가할 것인지, 그리고 정책적 결정을 어디까지 사법적 판단의 영역으로 가져올 것인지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을 우리 사회 앞에 꺼내놓았다. 국가안보에 관한 결정은 본질적으로 불안정한 정보, 제한된 시간, 상충하는 국익 속에서 내려지는 고도의 전문적 판단이다라고 이렇게 글을 시작했는데요. 그러한 판단을 사후적으로 확대된 정보나 달라진 정파적 해석을 기준으로 형사처벌의 대상으로 삼기 시작할 때 발생한다. 위기 상황에서 내려진 결정을 뒤늦은 정보로 재구성하거나 정치적 작태로 평가한다면 이는 과거를 재단하는 방식에 그치지 않고 현재의 판단 체계마저 위축시키는 악순환으로 이어질 수 있다. 지금 이런 망상적 안보관을 가지고 있다면 정말 우리나라 큰일입니다. 결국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가장 안전한 선택이라는 후퇴된 문화가 자리 잡게 되면 위기 대응 능력은 급격히 낮아지고 사회 전체의 안전망이 약화된다라고 했습니다. 연루된 공직자들은 오랜 경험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국가의 안전과 국민의 생명을 지켜왔던 분들이다. 그분들의 전문적 판단이 이 정치적 논쟁의 중심에 서게 되고 지난 3년 동안 명예와 개인의 삶까지 흔들리는 고통을 겪어왔다고 했지만 피해자와 유가족들의 고통과 아픔은 생각 아예 딱 한 줄 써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오랜 경력이요. 오랜 경력을 가졌던 자들이 그렇게 은폐와 조작의 앞잡이가 되고 북한의 SI 첩보에 관련해서 듣고도 가만히 있었습니까? 그게 오랜 경륜입니까? 이 좌파들의 보는 시각이 이런 식으로 후한무치합니다. 지그들은 잘했고 피해자의 고통과 아픔은 없다라는 이런 망상적 이 논평이 정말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